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다 오늘 피파 녹화 방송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즐라탄 맛보기가 시작할 겁니다. 그 즐라탄 맛보기에 앞서서 저 즐라탄이 너무 그 체감이 거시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에딘 제코랑 그 어떻게 보면 에딘 제코가 즐라탄의 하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 둘을 오늘 한번 체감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능력치가 거의 비슷하지만 확실히 모먼트가 더 좋긴 하거든요. 밸런스도 그렇고 민첩도 그렇고 적극성 뭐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속가도 빠르고, 그리고 키도 즐라탄이 더 크고 몸무게도 더 높고 체형도 고유여서 뭐 특징도 훨씬 많고 즐라탄이 더 좋긴 한데, 오, 체감이 에딘 제코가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 체감 좀 이게 한번 볼게요. 다시 투탑으로 해가지고 오늘은 아크로바틱의 맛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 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루시우. 아, 인사해야지. 인사가 기본입니다. 목표가 하루에 한 명씩만 구독자가 늘어나는 게 이제 목표로 삼고 있는데 꾸준히 열심히 해야죠. 예. 그리고 항상 어제보다는 내일이 더 발전돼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음, 복귀? 복귀라고 해야 되나? 항상 그 뭐 부족한 점 없는, 없는지 살펴보는데, 오, 상대방도 즐라탄을 쓰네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우, 갑자기 이게 아직 사운드가 안 나가지고 잠깐 이거 사운드가 안 나서 설정 좀 해야겠는데, 어우, 상대방이 상당히 거칠게 나오시네. 소리가 안 나서 소리 설정 좀 하고 올게요. 됐다. 자, 다시 시작할게요. 우리 즐라탄 형님이 아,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자꾸 안 보여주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상대편이 어떤 팀인지 제대로 보질 못했는데 딱 크리스천 풀리식 보니까 에이씨 밀란인 것 같네요. 어, 아, 크로스 올렸는데, 아, 이거는 수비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안 나간 것 같아요. 어, 수비 잘 막았죠. 즐라탄이 크로스를 올리면 안 되죠. 카, 와우! 와, 진짜 아까웠다. 와, 방금 거 아크로바틱 그냥, 와, 진짜 아깝네요. 와, 확실히 그 즐라탄의 하이 호환이긴 한데 뭔가 보여주려고 하네요. 예. 아, 훨씬 부드럽다. 몸싸움도 훨씬 좋아요. 아, 이거 그 선수 그거 설정을 해야겠네요. 예. 아, 손 미끄러졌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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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것도 방송 시작하기 전에 공부 살짝 하고 온 코너킥인데 아직까지는 그 잘 안 되네요. 딱 처음에가 가장 잘 됐고 아직까지 시도를 해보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와. <laughs> 아, 오늘 라탄이 형 그 연계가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싶네요. 진짜 패스가. 어? 와. 야, 패스도 못해? 연계도 안 되고? 와, 진짜 심각한데. 이분은 굴리트가 농협 굴리트네요. 와, 이거는 패스 제가 너무 이상하게 했어요.
아헤, 패스 너무 눈에 보이게 줬다. 와, 역시 호돈신은 호돈신이에요. 와, 몸싸움 봐봐요, 호돈신. 역시 호돈신은 호돈신. 제코! 아, 이건 아깝다. 이게 지금 전술이, 이게 지금 그 아크로바틱을 한번 활용해 보려고 전술을 살짝 바꿔봤거든요. 오늘 즐라탄하고 하이호환 즐라탄을 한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딘 제코가 근데 아직까지는, 와! 와, 즐라탄 보여주는구나! 와, 침투 진짜 좋네요. 이거 지가 알아서 들어갔네. 어, 이제 즐라탄의 면목을 보여주기 시작하는 것 같네요. 오, 방금 거는 진짜 에이아이가 좋았어요. 침투를 내가 안 시켰는데 지가 알아서 들어갔어요. 아, 아크로바틱 특성을 달아줬더니 또 아크로바틱 할라 그러죠. 아, 골리트, 저 농협 골리트. 아, 근데 어제부터 서버가 진짜 상태가 안 좋긴 안 좋나 보다. 응? 설마 이거 패널 아니겠죠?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요. 이분도 즐라탄을 사용하고 있어요.
상당히 오래 뭔가 설정을 하시네요. 즐라탄을 하여튼 그 뚝배기 쪽이랑 아크로바틱 쪽으로 해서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상대편 맞고 나간 것 같아요. 우리 라탄이 형 해트트릭 한번 해봅시다. 라탄이 형, 오, 라탄이 형. 오늘 라탄이 형 해트트릭 가시는 건가요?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호, 호돈신이죠? 호돈신. 야, 역시 호돈신은 다르다. 아, 라탄이 형이 호돈, 호나우두처럼만 이렇게 비벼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이거는 얼-, 원래 골이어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살짝 뭔가 판이 거시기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하지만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할게요. 지금 어차피 지금 전술을 테스트하려고 하는 거니까. 아, 야, 아니, 크로스를 저 즐라탄한테 보고 올렸는데 <laughs> 뒤에다 크로스를 올리면 어떡하냐. 와, 근데 호나우두는 진짜 명불허전이네요, 진짜. 저 시즌 엘엔 저 금카도 한 삼십 조 하거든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근데 와, 진짜 다르네요. 어, 이거 cutback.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어우, 지금 이거 갑자기 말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피구한테 가면 어떡하냐. <laughs> 참나. 와, 몸싸움이 훨씬 좋아요. 진짜. 에딘 제코가 더 잘 버티는 것 같네요, 진짜. 우리 즐라탄 해트트릭 해야 되는데. 우리 라탄이 형한테 한번 몰아줘 볼게요. 제가 또 호나우두 몰고 간다. 아, 몸싸움으로 못 비겼어요, 방금 거는. 크로스 올리고 싶은데. 근데 즐라탄 형이 너무 여기로 내려왔죠. 아, 해트트릭 하고 싶었는데. 아. 경기는 어찌어찌 해서 이기긴 했는데 오늘 확실히 이 즐라탄 첫 번째 헤딩골 이거 굉장히 위치 선정 좋았어요. 응? 분명히 세레머니 이거 안 하지 않았나? 아닌가? 아, 페널티킥하고 한 바퀴 돌았지? 자, 일단 첫 번째 스타트는 좋네요. 아, 근데 어, 지금 오늘 어, 일할 때부터 느낀 건데, 어우, 오늘 뭘 잘못 먹었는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러거든요. 어우, 저 잠깐만 쉬었다가 어, 좀 이따가 다시 찾아뵐게요. 일단 이거는 제가 바로 업로드하고 좀 이따가 다시 찾아와가지고 <laughs> 찍겠습니다. 어우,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 <laughs> 금방, 금방 갔다 올게요.